말랭씨.
아, 씨발.
말랭씨, 뭐 하세요?
뭐야, 뭐야, 뭐야?
아니, 오늘 관찰 카메라 찍는 날.
야, 지금 그게 문제는 아니야. 태풍 와, 태풍.
<laughs>
태풍 온다고, 미친놈. 야, 좀 도와줘.
도와달라고?
지금 대구까지 올라왔어, 태풍. 아,
오.
나와보세요. 아, 정말.
잠시만. 말랭씨 현재 기분이 어때요?
족같아요.
텐트에서 살면 항상 이렇게 태풍 때 대피해야 되나요?
대자연의 힘을 거스를 수가 없어요. 태풍 이번에 진짜 말이 많더라고. 엄청 세다고. 아, 이런 모습 또 방송에 나가면은 사람들이 불쌍하다고 하니까 낭만 있는 노래 하나 틀어줘요. 낭만이란 배를 타고 떠나
낭만이란 배를 타고 떠나갈 거야.
내 인생은 좀 써. 이런 거 박서준 그런 거 나레이션 넣지 말고.
<laughs> 오, 날아간다. 텐트 날아간다. 오,
빨리 와서 도와봐. 야, 그게 문제가 아니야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철수, 철수!
15분 만에 집이 없어졌네.
<laughs> 네, 뭐 대자연의 힘 앞에서 배말랭이 어쩔 수가 있겠습니까? 근데 지금 철거를 한 게 문제가 아니에요.
뭐가 문제인데요?
진짜 어제 충격적인 얘기를 들었어. 왜?
아, 이거 어떡해,
아!
아, 이거 진짜 큰일 났다.
진짜.
큰일 났어, 우리. 아니, 우린 아니고 너.
왜? 뭔데?
그, 형 텐트 있잖아.
아,
치워야 될 것 같대.
왜?
옥상에 물이 안 빠진대 지금.
아.
비가 계속 올 거 아니야 앞으로도. 나무 데크 있지? 그걸 다 빼야지.
그걸 다 뗀다고?
떼야 돼. 너 텐트도 빨리 뽑아야 돼. 일주일?
아, 구라치지 마!
에서 2주.
어? 영상 채정 왜?
형 표정 그냥 한번 찍어보고 싶어서.
그냥 뭐 찍는 거지. 네 표정 보여줘.
내 표정을 찍는다고?
어. 내 방 홍수 나면 안 되잖아.
아, 조지야, 형아 집이 없어졌어. 밥 먹자.
<laughs> 긍정왕이다, 긍정왕.
흥정왕. <laughs> 나 밥 먹자. 운동하러 가는데 지금.
야, 형이 집이 없어졌는데.
아, 집이 없어졌어?
어.
오케이. 여기 내가 맨날 자는 곳인데 앞으로 여기서 형이 자라.
지방 놔두고 여기서 자는 이유부터 설명해줬어.
<laughs> 그니까.
아, 여기 에어컨이 안 통해서 너무 더워.
술 처먹고 잤네. 밥 안 먹어? 나 저기다. 어?
어? 안 먹었어? 안 먹어도 될 것 같아? 이 집에서 유일하게 부지런한 사람. 오!
어, 뭐야? 와.
역시 부지런 끝판왕. 어릴 때 이 형이 감명 깊게 들었거든. 일찍 일어난 새가 먹이를 먼저 먹는다. 칼국수 먹으러 갑시다.
우리끼리?
예, 우리끼리.
뭐 드시나요?
아니, 칼국수 먹으러 갈 사람이 없어서. 내가 만든 밀키트 먹을 거죠? 세 가지 고를 수가 있어. 곱창 전골, 곱돌이탕, 소불고기 전골.
저는 신상품으로.
이게 맛있어 보이던데?
어, 어,
우와, 야채가 아주 많지. 내가 많이 넣으라고 했거든.
요즘 야채값 비싼데.
수익이 별로 <laughs> 안 나. 팔아도 수익이 별로 안 나. 그냥 뭐 그렇게 하는 거지. 재밌어.
야, 이거 왜 이렇게 크냐 이거? 야, 남는 거 있나 이거? 와, 엄청 먹다.
이 정도입니다.
진짜 맛있는데?
<laughs> 아, 제가 한마디 얘기를 하자면은 배말랭 이제 밀키트 구입한 사람들이 생각보다 적어요.
어?
근데 한 명이 5개에서 막 10개씩 또 사. 한번 먹으면 계속 먹는다 이 말이지?
아, 근데 그럴 수밖에 없다.
이분 편집하지 마세요. 나 우리 관찰 카메라 찍는 중이었죠?
아, 예, 아.
아, 입에 맞으세요?
아, 예.
<laughs>
저도 모르게 먹방을 찍어버렸네요. 아, 또 어떻게 비벼주시는 거예요?
맛깔나게 한번 비워드릴게요. 제가 국물 위주로 요 정도? 오케이. 하고 김가루. 동기간 안 지났는지 이 집은 잘 봐야 돼요. 어? 한 달 정도면은 괜찮지.
예?
색깔이 지났네요. <laughs>
왜 이렇게 또 기분이 좋아 보여요?
아닌데요? 또 뭐 샀나 보네요. 와! 운동한 보람이 있네.
뭐예요?
어, 뭐야?
어, 뭐야? 뭐 부품 같은데?
어, 뭐야 이거? 아! 이거 그거다. 프라이드 위에다가 짐 실을 수 있게 루프 바스켓이라고 있어.
네. 아, 그 캠핑 하시는 분들 많이 쓰시는 거.
맞아. 그거를 달 수 있는 브라켓.
아.
달러 가자. 할 것도 없는데. 이거 달러 갑시다. 박사님. 두 개 다 제 건데요?
<laughs>
내일 뽑기 아니야 이것도?
<laughs> 아, 저 그거 사왔어요. 루프 바스켓. 아, 이거 선물!
오.
배말랭 서울고이 정도.
참나, 이런 것도 있어?
제가 만든 거예요.
그래?
예. 네.
맛있게 먹을게.
달라 보이나요, 사람이?
<laughs>
아, 이거 뭐 구했다고 하셨죠? 수온 센서.
수온 센서 뭐예요?
수온 그... 잘 몰라요, 저도.
<laughs>
온도 확인해서 그 맞춰서 해주는 센서.
온도 맞춰서 핸 돌려주는 거야.
아, 오셨네. 올라갑니까?
자.
어, 사이즈 딱 맞는데?
이야.
와, 너무 이쁜데?
그럼 일단 다 빼야겠네요.
어, 일단 한쪽 것만 빼면 되지, 한쪽 것만.
왜 갑자기 다시 빼세요?
뭐가 잘못했대요. 어렵네요.
그러니까 얘를
이건 무슨 표정이죠?
나한테 생각 공유를 안 해주시고 가셔서.
<laughs> 기대 반 걱정 반인가요?
이렇게 하면 뜯었다 붙였다 필요 없이 조이고 얘를 조이면 왔다 갔다 하잖아.
오.
전 뭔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.
뭔 말인지 슬라이딩으로 해주는 거지, 슬라이딩.
아, 이해하셨나요? 얘 안 날아가겠다 이제.
오, 이건 절대 안 빠져.
와, 이거 완전 짱짱하다.
됐어, 됐어.
아!
끝났습니다. 보여주세요, 이거 한번. 와.
와.
프라이드 위에 저거를 바는 게 마무리 단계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 아, 수고하셨습니다.
빨리 올라가.
태풍 조심하시고요.
태풍 끝났어.
가보겠습니다.
빨리 올라가.
오자마자 어디 가세요?
운동합니다, 운동. 얼마 전에 제가 바디 프로필 찍었거든요, 야매로. 운동을 하니까 약간 부지런해지는 것 같더라고요. 막상 또 안 하니까 뭔가 내가 나태해지는 것 같고. 그래서 약간 의무적으로 운동을 좀 다니고 있어요.
꼭 어프라고 해야 돼요? 오. 이야, 말랭씨 이건 어디 운동이죠?
이거 뒷벅지요, 뒷벅지. 아.
오. 오. 와. 이야. 말랭씨, 뭐 하세요?
아니, 어차피 집이 없잖아요. 여기서 그냥 한번 자볼까 싶은데. 아, 이거 달고 나니까 뭐 갑자기 차에 막 애착이 막. 이따가 또 밤에 비 온다니까 이게 비 내리면은 철판이 얇아가지고 차차차차차차 하는데 그 소리 들으면은 진짜 잠 잘 와요. ASMR. 아, 우리 저녁을 안 먹었구나. 치킨 먹을래요?
아, 너무 좋죠.
치킨 그럼 한 마리 내가 시켜줄게. 대신 여기서 먹자. 먼저 들어가 계세요.
아, 예. 어우, 뭐야 이게? 오, 와, 진짜 아늑한데요? 아니, 근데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사실 거예요? 여기 계속 <laughs> 지내실 거예요, 여기서?
여기서 계속 지내지 못하죠. 못하고 기왕 이렇게 된 거 놀러도 좀 다니고 그러고 싶네요.
다시 낭만 찾아 떠나신다.
낭만이란 배를 타고 떠나갈 거야.
떠나갈 거야. 배말랭의 미래의 목표가 있다면?
제 목표요. 저 일단 밀키트 하고 있는 거 먹어봤잖아요. 진짜 맛있잖아요.
아, 진짜 맛있어요.
그래서 나는 이거를 좀 많이 팔고 싶어요. 아, 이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저는 글램핑장을, 뭐 삶이 글램핑이지만 바닷가나 강가 저수지 낚시도 할 수 있고 약간 그런 걸 만들고, 그리고 내가 살라고 거기서.
아, 좋은데요?
<laughs> 치킨 온 거 같은데?
아, 왜?
호식인가요? 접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
예, 맛있게 드십시오.
드세요, 드세요.
아, 예, 예.
편하게 드세요. 아, 잘 먹겠습니다.
와, 진짜 맛있다.
와, 방금 튀긴 치킨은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어. 만들어진 지 진짜 10분도 안 된 치킨.
말랭씨는 치킨 부위 중 어디를 제일 좋아하세요?
다리요, 다리. 그래서 선웅이 형이랑 치킨 먹으면 좀 퍽퍽살 좋아해. 아, 존나 맛있네.
말랭씨 잘 먹었어요. 그럼 저는 이제 가볼게요. 오늘 관찰 카메라 끝입니다. <laughs> 잘 주무시고 바로 주무시고. <laughs> 안녕.
안녕. 가세요 이제.
네.
다치고 있는 거 맞아요?
아니요, 열리고 있는데.